안녕. 오늘은 투명 액괴들을 섞어볼 거예요. 그러면 바로 갈까요? 이건 견디셔 파워라는 액체 에너지 괴물이라네요. 한번 꺼내볼게요. 나와라 나와라. 됐다. 한 번도 안 만진 거라 썩기 아깝지만 섞어야겠죠. 잘 안되네. 이번에는 제티의 음료수 데티라고 했는데 이건 스위트 캔치즈 젤리 3탄이라네요. 이것도 한번 꺼내볼게요. 많이 만졌어요. 노란색이 되게 이쁘던데 버리자니까 버리는 게 아니라 썩자니까 아깝네요. 예쁘다. 펑. 다음은 이번에는 웰치스라는 이번에도 스위트 캔치즈 젤리 3탄 이라는 <laughs> 스위트 젤리 괴물인데 이번에도 예쁠지 한번 볼게요. 와, 흰색 되게 젤리? 그런 느낌? 포도 별로 없는데 아깝네요. 그래도 완성작은 얼마나 예쁠지 기대되네요. 이번에도 처음 거랑 같은 종류인 액체 괴물인데 이거는 핫 파이브 오, 오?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핫 파이브인지 오던지 그런 거인 것 같아요. 액체 에너지 괴물 똑같습니다. 이것도 별로 만진 적이 없어서 아까워요.
그리고 되게 투명하고 청순한 보라색이거든요. 아, 그리고 이 액괴는 제가 되게 구하기 어려운 건 아니지만 예쁘길래 샀습니다. 아, 그럼 섞으러 갈까요? 저는 마지막으로 만졌던 이 액괴 섞을게요. 어머. 그 다음은 같은 종류인 초록색. 다음은 대티 섞어볼게요. 자, 다음은 마지막으로 웰치스. 됐다. 아, 이거 진짜 섞어볼게요. 무지개색 나올 것 같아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진짜 무지개 같네. 기포가 있다는 게 좀 아깝지만 그래도 예쁜 액체 괴물이 되었습니다. 잠깐 멈춰볼까요? 벌써 4분이야. 그리고 분위기가 되게 뭐랄까? 차분하지 않아서 <laughs> 더 재밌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이것만 보긴 아까우니까 짜잔! 아이클레이 놔볼게요. 자, 흰색, 흰색, 흰색 다 넣어. <laughs> 하늘색도 넣고 노란색도 넣고 까만색은 넣지 말자. 까만색 나오면 왠지 색이 망가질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 이 상태로 한번 섞어볼까요? 와우, 와우, 와우. 하, 진짜 제가 이번 선택을 하기에 정말 힘겨운 고생을 했답니다. 이렇게 좋은 액괴에 아이클레이를 넣으면 일단은 헐, 벌써 6분 지났어? 대박.
잘 안 섞이네? 그냥 여러분 안 섞여요. 이거 망한 건가? 아, 괜히 하지 말걸. 괜히 나왔어. 이거 섞으면 나중에 섞일지 모르니 일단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여러분 끌게요. 안녕. 줄 알았죠? 그래도 완성작은 보고 꺼야겠죠, 역시. 일단 열심히 섞을게요. 짠, 뿅. 하, 여러분 진짜 안 섞이나 봐요. 유유. 아, 이거 망한 건가요, 진짜? 되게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안 섞일 것 같아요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